자, 보면은 우리가 뭐 new 있고 new from 있고 오픈 있고 그러는데 new from은 이거는 사용률 0%입니다. 이거는 건드리지 마세요. 네. 저기 대체로 우리가 만들 때는 new로 해서 거기다가 디자인을 하지 new from은 있는 파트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new를 파트를 다시 만든다는 건데 거의 사용률 제로예요. 차라리 있는 거 가지고 다시 뭘 하고 싶으면 save as를 하시면 됩니다. Save as. 네. Save all 같으면 아, 이거 지금 제가 하드에 저장 안 했다. Save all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이거 geometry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폴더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 Save all. Following documents cannot be automatically saved. 아, 예, do you want to proceed? Yes. 얘네들을 다 한꺼번에 저장을 해주겠다고 하네요. 근데 save as를 하랍니다. As. 바탕화면. 여기다가 풀어놓겠습니다. 카티아가 죽었습니다. 용량을 <laughs> 카티아가 죽었습니다. 아이고 참 이거. 아휴, 얘는 물어보지도 않고 죽습니다. 예. 좀 물어보고 죽지. <laughs> 예, do you want to recover? 예. 이게 이제 캐슈에 있던 그 파일을 다시 읽어드리는 거예요. 예. 얘를 갖다가 다시 이게 save all 하면 이게 좀 부담이 가나? 왜 이러지? 메일 실습 결과물 여기서 2019 0715 top down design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여기다 한번 저장을 해보죠. 파트 4 빼고는 지금 보면은 parents하고 child 1, 2 그리고 child 1, 2가 속한 product까지는 자동으로 저장이 되죠. 근데 파트 4는 이 4개하고 관련이 없어요. 파트 4는. 그러니까 보면 서로 relation이 돼 있는 것만 자동으로 저장을 해주죠. 이렇게 되게 좀 스마트하게 작동을 합니다. 자, 이제 오케이 해주면 돼요. 그러면 제가 만든 요 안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또 이런 방식도 있고 또 다른 방식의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 뭐냐, 2019 0715 닭이 됐네? 이상하네. 잠깐만. 예, 2019 0715 top down design. 예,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얘를 갖다가 save management.
자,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경로가 있죠. 근데 이걸 save as로 해서 딴 데로 바꿔줘요. 여기 요거로 저장하고 보면 얘만 경로가 바뀌고 나머지는 경로가 안 바뀌었잖아요. Enable independent save 한 다음에 propagate directory가 활성화되는데 돼야 되는데 안 활성화되네. 다시 해보죠. 여기 product 1을 한번 해볼게요. Product 1을 save as로 여기 7월 15일에 넣어주고 propagate, 아, 활성화가 안 되네. 아, 이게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왜 안 되나? 그러니까 이 propagate directory가 뭐냐면 이 각기 지금 저기 뭐냐 저장하는 디렉토리가 달라가지고 하나씩 열어주고 있잖아요. 이거를 한 방에 같은 곳으로 바꿔줘요. 이걸 딱 찍어주면. 지금 무슨 이유인지 활성화가 안 되고 있습니다. 내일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따 한번 다른 거 가지고 해보든가. 네. 이렇게 이런 옵션이 있고 또 edit에 뭐 undo repeat은 뭐 뻔하잖아요. Move는 뭐 이거는 이제 그때 나랑 했죠. Manipulate, snap, smart move, 예, explode 그렇고 서치 이거는 뭐냐 파트 이름을 찾는 걸 거예요. 이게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저도 child 여기서도 못 찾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파트를 찾아주는 기능인데 <laughs> 이게 아마 여기다 asterisk나 이런 걸 안 넣어줘서 그런 것 같은데 어디 봅시다. 네, 다시 활성화가 이렇게 안 되냐? Pre highlight look everywhere in product 1 name 하고 이게 그러면 그렇죠. 딱 요걸 눌러주니까 활성화가 딱 되죠. 세 개 다. 요 안경을 눌러주면 됩니다. 안경을. 그러면 이 name을 가진 걸 찾아주죠. 근데 이제 이게 왜 필요하냐면 막 그 product가 보면 막 그 밑에 50개, 100개씩 달린 것도 있어요. 그러면 뭔가를 찾기가 힘들어요. 그때 써먹는 거예요, 이게. 여기 edit의 search. 예. Links는 좀 중요해요. 이거는 저기 이 파트들이 어떤 부모 자식 관계를 갖고 있나, 뭐하고 얽혀 있나를 보여줘요. 이게. Child 1은 지금 document는 요놈인데 Cover bottom instance 아, 이거는 좀 하드디스크하고만, 하드디스크 어디 저장돼 있나만 보여주네요. 예. Point document는 어디 있냐. 그러니까 여기 뭐, 데스크탑에 여기 안에 있다. 딱 저장되어 있는 위치를 보여주죠. 이렇게. 이건 참 링크 관계가 아니죠. 착각했네요, 내가. 링크 관계는 어디 있냐면, 여기 define contextual link인데, define contextual link cannot apply on this object. 이게 그 뭐냐, publish를 하든가 하면 이게 잘 먹혀요. 근데 이거는 그냥 땡 이렇게 해도 원래 돼야 되는데 잘 안 되네. 다시 해볼까요? Define contextual link. 아, 짜증난다. 네, 좀 잘 될 때도 있을 텐데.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저걸 해볼게요. 여기 child를 찍고 옆에 보면은 여기 여러분 component 보면 unload가 있어요. 이게 뭘까요? Load unload. 아시는 분? 안 해보셨죠? 자, 이거 unload 해볼까요? 이런. <laughs> 또 에러입니다. 또 에러. 이게 도대체 왜 이래? <laughs> 이게 사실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거를 component에서 unload 하면 얘가 빠져요. 껍데기만 남아요, 그냥. 그래서 얘가 디자인이 안 돼요. 더블 클릭해도 활성화가 안 돼요. 그래서 다시 load로 불러와야 돼요, 이걸. Component에 unload load. 아, 이게 왜 이러나, 진짜. Unload. 이게 아마 기어가 보니까 기어가 가운데 회색 기어가 들어갔네. 이게 지금 top-down 방식으로 디자인을 하면 기어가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파란 거, 회색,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저도 많이 까먹었네요, 그거는. 근데 지금 이게 안 되는 이유는 define contextual link도 안 먹네. 파일, desk. Desk 한번 가볼까? Product 1에서 child 1, 2 나왔고 parents에서 나온 거 다 돼 있네. 예. 물고 있는데 뭔가가 안 됩니다. 요거는 제가 좀 이따 해보도록 하죠. 예. 그러면 얘를 잠시 접고 요 하위 파트들은 다 닫아보겠습니다.
Product만 열려있구나. 예. 자, 이것도 한번 닫아볼까요? 예, 닫고. 자, 이제 닫았죠? 자, 여기서 파일 new를 하나 해볼까요? new 해서 파트를 하나 만듭시다. 여기서 view. 여기 저기 저것도 있네. 이 콤파스를 막 이런 데 갖다 놓을 수 있잖아요. 그쵸? 여기 reset compass 옵션이 있네요. 이렇게 갖다 놨을 경우는 이제 그냥 지금 여기 갖다 놓으면 UZ, X, WY, VX로 바뀌죠? 이게 local 좌표예요, local 좌표. 근데 이걸 그냥 갖다 놓으면 UZ, VX, WY로 그냥 나오죠? 여기 보면. 이거는 그전에는 이게 절대축하고 일치했는데 이제는 local 축하고 일치해요. 그러니까 이 파트에다 그림을 그리면 절대축하고 아무 관련이 없게 돼요. 이렇게 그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당겨가지고 밑에 요 XY 절대축에다 한번 몸 담궜다가 놔주면 돌아옵니다. XYZ로. 근데 그걸 여기서 할 수가 있네요. Reset compass. Tree expansion은 뭐 트리 이걸 펼쳐주는 기능이죠. 예. 자, 뭐 PD null 이건 맨날 몇 밑에서 하고 있죠. 예. Pan도 잡아가지고 돌리는 기능이에요. 이거 뭐 다 아실 것 같습니다. Rotate 있고, 예. Modify, zoom in, zoom out, normal view, 그쵸? 여기 있는 것들이 여기 들어있네. 근데 몇 개의 아이콘은 여기 숨어 있습니다. Turn head, look at. 이건 나도 안 써봤다. 아, 좀 궁금한데? 네. 이 정체를 좀 밝혀야 되겠다. <laughs> 그리고 뭐냐, Insert. 주로 우리가 쓰는 거는 뭐 constraints. 아, 이게 3D constraints인가 보다. 예, 이게 3D constraints네요. Part body를 하나 그려볼까요? Allow symmetry에서 이거 이렇게 나온 다음에 돌출을 시키자. 20mm 이렇게 됐을 때 요거죠. Constraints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지금 제가 3D 상에서 치수 찍고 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아까 저거 있었어요. 하나 보여드릴까? Insert에서 Transformation Feature, Translation 나오죠? 처음에 물어보죠. 너 진짜 위치를 바꿀 생각이 있는 거냐?
원치 않으면 콤파스를 쓰든가 3D constraints를 써라 이런 얘기죠. 왜냐면 이게 위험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두 번 확인하는 게. 그래서 아까 콤파스는 이거죠. 이거였죠. 이거 갖다 여기 놓고. 그러면 3D constraints라는 게 뭔가 하면 이거예요. 이거. Translation 안 쓰고 이걸로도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constraints를 찍고 좌표축 찍고 제가 면을 찍을게요. 47.51 나오죠? 이거를 잠깐만요. 이게 왜 drive geometry가 안 되냐? Drive geometry 하면은 이거를 저기 수정할 수, reference로 그냥 활성화 돼 있네. Reference를 풀 수가 있을 텐데요, 이게. Opposite, undefined, Z space, reconnect. 아, 오랜만에 안 써보다 보니까 조금 힘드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를, 구속을 좀 풀어줍시다. 잠깐만요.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합시다. 아, 이거를 갖다가, 3D constraints에서 이면 찍고, plane 찍으면 또 참조로 가네. 이게 참조가 아니고 이 참조가 풀려요. 참조가, 잠깐만요. 내가 오늘 어떤 옵션을 활성화를 안 했나 본데? 이 참조가 풀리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서 점 0으로 주잖아요. 그럼 얘가 와서 붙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 위치가 조절이 돼요. Translation처럼. 근데 이게 잘 활성화가 안 되네요. 뭘 내가 잘못했나 본데? 어디 봅시다. 다시 줘봅시다. 오늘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많냐? 다시. 어허. 다시 해보자. 면 찍고, 아, 면을 찍는 순간 fix가 잡히네. 면을 찍는 순간 fix가 잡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구나. 이게 왜 fix가 잡히지? 이 미스테리는 나중에 풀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참, 이게. 제가 오늘 설명 안 드린 메뉴 다 설명드릴까 했는데, 안 되는 게 좀 있네요. 예. Insert, annotation, text. 이거는 지금 따로 배우는 것보다는 functional tolerance and annotation 할 때 같이 하는 게 나아요. Constraints가 좀 전에 제가 쓰려다가 실패한 거. Sketcher 이거는 뭐 우리가 맨날 쓰는 거죠. Axis 아까 한번 만드는 거 보여드렸죠. 예. 이건 뭐 우리가 맨날 쓰는 거니까. 예. Tool.
Formula는 나중에 합시다. 이미지는 사진 찍는 기능인데 여기 tool의 이미지에 보면 캡처 기능이 있죠. 제가 프로젝트 할 때 몇 분 알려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옵션 있죠. 보면 여기 픽셀에 가면 white background 있어요. 누르고 여기 카메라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사진이 찍히는데 흰색 배경으로 찍혀요. 이렇게. 이러면 어디 파워포인트나 그런 데도 넣을 때 좋겠죠. 흰색으로 찍히니까. 예, 배경색을 바꿀 필요가 없죠. 예. 자, 그리고 또 in work object에서 제가 scan or define work object에서 맨날 남들이 작업한 거 캐는 거 보여드렸었죠. 그리고 중요한 거 중에 하나가 delete useless element 이거죠. 이거 누르면은 사용 안 되는 element는 다 지워줍니다. 예. 조금 위험해요. 예, 당분간 쓰지 마십시오. Work on Support 3D. 이걸 언제 썼었더라? 어디 보자. Bottom level. 오케이. 이게 저기 뭐냐, 이거를 하게 되면 이 좌표상에서 이 크기, 이 파일의 크기가 얼마인지를 보여주네요. 예. 근데 이거 뭐 쓸 일이 있나? 쓸 일이 없죠. 이런 것도. 굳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예. Catalog browser가 뭔가 하면 이제 그 뭐냐, 카티아에 자체 내장되어 있는 ISO나 ASME는 없구나. 예. 이게 유럽 프로그램이니까, 프랑스에서 온 거니까 ISO standard겠죠. 기본적인 볼트 정도는 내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뭐 볼트 들어가면 뭐 ISO 많이는 없네요. 예. 많이는 없습니다. 몇 개 없네요. 예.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넣을 수는 있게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뭐 customize는 저랑 맨날 하던 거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리지? 아, 예. 여기서 뭐 저기 commands 들어가면, toolbar 들어가면 이거 원래 위치도 모든 content 회복시키고 뭐 위치도 잡고 그러죠. 또 commands 들어가면 여기서 내가 원하는 function만 그 단축키도 지정할 수 있고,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 그 내가 원하는 그 toolbar, 자기한테 딱 맞는 toolbar를 만드는 기능이 있어요. 그걸 알려드릴게요. 근데 초반에는 만들지 말고 쓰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어디 어느 메뉴가 있는지 뒤에 보면서 찾는 게 나으니까. 초반에는 배우는 입장이잖아요. 그쵸? 저는 이제 어디 뭐가 있는지 대충은 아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많이 쓰는 기능만 특화되어 있는 toolbar를 제가 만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Conferencing, host guest. 이거는 뭐 네트워크 기능인가 봐요. 아, 근데 이거 금시초문이네요, 이건요. 근데 바로 네트워크를 물어보는 것 같네요. Check the Microsoft Windows Net Meeting. 네. 카티아 자체 통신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신기하네. 네. 자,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여기 뭐 지금 좀 잘 안 됐던 것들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메뉴 설명 안 드리고 넘어가는 건 없도록 노력을 할게요. 예. 휴. 자, 그러면 또 오늘 좀 GSD를 할까 하는데 파트 디자인을 좀 마무리하고 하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오늘 많이 갔습니다. 잠깐만요.